엉덩이 색깔이다. 꼬깔콘 맛이야 진짜. 오, 제대로 꾸덕하고 쫀득하고 취한 메론 냄새를 맡았어. 다 먹었다. <laughs> 한 번만 호흡 불어줄래요? 잠깐만. 아, 고마워요. 친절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여러분 한 주 늦었죠? 원래 저번 주에 올라갔어야 되는 신빵털이 오늘 시작해 볼 거고요. 이번 달은 CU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빵털이는 빠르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카롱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더우니까 빨리 녹으니깐요. 요거 과일 마카롱입니다. 이번에 마카롱이 또 과일로 나왔어요. 나 마카롱 안 나오면 또 서운할 뻔했잖아. 야, 이게 무슨 과일 맛이냐면은 키위, 패션 후르츠, 자몽이래요. 되게 시트러스한 애들로 들어있는데 자몽부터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근데 자몽 에이드에다가 딸기 맛 시럽도 좀 섞고 복숭아 맛 시럽도 조금 얹은 것 같은 맛이에요. 그러니까 자몽이라고 하기에는 떨떠름한 맛이 전혀 없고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달큼 상큼해요. 그래서 자몽에다가 딸기랑 복숭아도 좀 첨가한 것 같은 그런 맛이다. 맛있네? 괜찮아요. 이거는 패션 후르츠. 패션 후르츠 맛 노란색. 패션 후르츠. 얘도 되게 달고 부드러워요. 얘는 가운데 잼이 없어요. 가운데 잼이 없어가지고 자몽보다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고, 패션 후르츠라고 하기에는 약간 망고에 가깝고요. 망고랑 패션 후르츠랑 이렇게 조합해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생각보다 시지 않고 상큼달콤해가지고 부담 없는데요? 요거는 키위입니다. 키위 표현한다고 깨를 올려가지고 <laughs> 키위 맛에 깨를 올렸다. 깨가 거슬리긴 하는데 얘는 키위예요. 가운데 잼 들어가 있고요. 얘가 가장 상큼하긴 한데요. 막 시거나 그런 맛 없이 얘도 부드럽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과일 맛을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딱 어울리는 맛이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마카롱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복숭아, 이제 복숭아의 계절이지 않습니까? 복숭아. 복숭아입니다. 엉덩이 색깔이다. 요렇게 가운데 잼이 쏙. 사실 너무 무난할 것 같은 맛이라.
딱히 무난하지는 않은데요. 무난하기보다는 별로예요. 예, 되게 별로예요. 어떻게 별로냐면 좀 별론데 복숭아 맛이 생각보다 진하지 않고요. 약간 인공적인 복숭아 향이 여기 뒤쪽에서 오는데 그게 좀 별로예요. 근데 또 그게 진하지가 않아. 아쉽고 약간 불쾌하게 들어오거든요. <laughs> 복숭아 향이. 딱히 먹어봐야 된다거나 추천하고 싶다거나 그런 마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마카롱 드세요, 마카롱. 요거 이번에 그릭 요거트 해가지고 또 몇 가지 나왔는데 요거는 GS랑 CU 두 군데서 다 파는 것 같고요. 그릭 요거트 쫀득 롤케이크, 그릭 요거트 딸기 케이크, 그릭 요거트 한입 슈 요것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릭 요거트 시리즈 한번 먹어볼게요. 얘도 피치롤이네요. 기대가 되는 느낌? 반반 크림이고 좀 더 여기가 부드러운 것 같아요, 느낌이. 빵부터 맛있다. 빵부터 되게 퐁신퐁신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이 빵 속이 되게 쫀쫀한 느낌이 들어요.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래서 빵부터 맛있는데 안에 있는 크림이 진짜 그릭 요거트처럼 살짝 꾸덕꾸덕한 그런 질감에다가 산뜻 상큼한 그런 느낌 시지 않게 쫙 깔려 들어오고 복숭아 맛은 살짝 인공적이긴 한데 편의점 디저트라면 용서되는 정도의 인공적인 향이에요. 요거트 향이 꽤나 고급지게 들어갔어요. 딸기 크림이랑 딸기잼이랑 케이크랑 위에가 아마 그릭 요거트이지 않을까요? 아우, 좀 싫어. 포크 좀 싫어, 정말. 삼립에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빵 자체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케이크 시트가 얘도 아까 그 쫀득 롤케이크처럼 쫀쫀하니 퐁신하니 맛있어요. 근데 롤케이크가 좀 더 맛있는 느낌? 얘는 딸기가 인공적인 향이 좀 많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복숭아에서 어우러졌던 그 인공적인 향보다 조금 덜 어우러지는 딸기 시럽 맛? 다시 먹어봐도 살짝 그래요.
그냥 무난한 편의점 딸기 케이크를 먹는 느낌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비추천까지는 아닌데 막 추천까지는 아니고 추천은 아까 롤케이크를 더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먹어봐야 되겠죠? 한입 슈. 눈에 잠깐만 뭐 들어갔어요. 잠깐만, 잠깐 한 번만 후 불어줄래요? 잠깐만. 눈에 뭐 들어갔어. 감사해요. 빠진 것 같아요. 고마워요. 친절하시네요. 그릭 요거트 한입 슈. 기대 안 해요. 왜냐면 슈는 언제나 기대하지 않고 먹었을 때 기분이 좀 낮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크림이 괜찮은데? 슈는 그냥 베이비 슈, 눅눅한 베이비 슈 맛이고 안에 있는 그릭 요거트 크림이 되게 맛있는 요거트 느낌? 그릭 요거트라고 하기에는 좀 덜 꾸덕하고 부드러워요. 근데 그 산미도 굉장히 적당하고 달콤해가지고 맛있는 요거트 맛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크림은 맛있는데 이 크림을 딴 데다 쓰지 굳이 굳이 그렇게 맛있지 않은 슈에다가 넣었어야 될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크림만 이렇게 슈 벗겨내고 크림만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롤케이크를 드세요. <laughs> 그러면은 꼬깔콘 케이크. 이거 너무 특이하잖아. 꼬깔콘 케이크라니. 이렇게 옥수수 뭐 과자 꼬깔콘 진짜 그거 올라간 것 같아요. 부서진 거 요렇게. 꼬깔콘 맛이야 진짜. 그냥 옥수수 케이크가 아니라 레알로 꼬깔콘 맛인데 약간 단짠단짠해요. 그리고 위에 올라간 게 꼬깔콘 부스러기랑 화이트 초콜릿이거든요. 묘하게 이상한데 묘하게 자꾸 손이 가는 맛이야. 조금 중독성 있어요. 꼬깔콘 맛 그대로 나고요. 단짠단짠한 느낌 주고 뭔가 이상해. 되게 이상한데 되게 손이 가요. 그래서 호불호는 강력하게 탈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오묘한 맛이 묘하게 맛있고 맛없어요. 자, 그러면 이 오믈렛 시리즈가 한 3가지 정도 맛이 있었거든요. 진짜 진짜 안 팔더라고요. 근데 겨우 하나 구했어요. 쿠키앤크림 오믈렛 하나 구해가지고 요거 먹어볼게요. 오믈렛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기 때문에 먹어보는 것에 의미를 두려고 샀습니다, 사실. 와, 오, 먹지 말까? <laughs> 큰 오믈렛이고요. 크림에 오레오는 좀 크게 들어갔어요.
오레오는 진짜 많이 들어갔다. 오레오는 많아요, 진짜. 크림이 문제인 거야? 아니면 빵이 문제인 거예요? 빵인 같은데? 오레오가 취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딸기 아니고 오레오가 조금 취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코올 냄새가 난다기보다는 공장 냄새 자체에 좀 취해 있는데, 좀 우리 정말 어렸을 때 먹었던 공장표 버터케이크, 초코케이크, 초코 버터케이크 시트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공장 향이 물씬 묻어나는 좀 전체적으로 최악의 맛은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여기 크림빵 많습니다. 굳이 얘를 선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파는 데도 많지 않거든요. 아마 점주님들이 알고 아닙니다. <laughs> 크림살롱 이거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에 크림팥 있고요. 초코 있는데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바닐라 팥. 요렇게 꽤나 큰 크림빵이 들어있고, 와, 오, 크림 가득 들어있는 거 보쇼잉. 팥. 이마트나 홈플러스 안에 있는 빵집에서 팔 것 같은 그런 맛? 나쁘지 않다. 무난히 맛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데서 팔 것 같은 딱 그 정도 퀄리티의 빵이고요. 겉에 카스테라 가루가 되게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고슬고슬한 느낌도 되게 좋고요. 크림은 그냥 버터크림에 부드러운 팥 들어간 그 맛이에요. 진짜 그 이마트 홈플러스 설명했을 때 <laughs> 뭔가 딱 와닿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크림이랑 팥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나름 만족하면서 드실 수 있는 빵이 아닐까. 초콜릿 크림 살롱도 초코, 또 이제 초코 가루 난리 난다 이제. 오, 난리 난다. 이야, 초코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크림 양은 진짜 대박이다. 초코 맛있는데? 뭔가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야. 아, 저 코에 들어갔나 봐요. 이게 좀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느껴지고요. 초코가 엄청나게 진한 건 아닌데 그래도 진할 만큼은 진해요. 초코 우유. 초코 우유인데 살짝 덜 단 것 같기도 하다. 편의점 디저트 치고는 덜 달아요.
크림살롱 둘 다 추천인데 저는 초코를 조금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더 부드럽거든요. 촉촉하고. 그러면 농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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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빵, 귤농장하고 메론 농장 이렇게 나왔거든요. 귤은 근데 겨울이고 메론은 여름인데 한국에 미친 듯한 사계절을 맛봐라 이런 느낌인가? 이렇게. 어우, 끈끈해요. 겉에 이게 엄청 되게 끈끈하고 메론빵처럼 겉에 쿠키가 덮여있고 크림 주입한 거 보이네요. 가운데 크림 가득 들어있어요. 오, 크림으로 장난 안 치겠다 이건가? 잠깐만요. 하는 순간 취한 메론 냄새를 맡았어. 더럽죠? 메론 농장이라면서. 빵도 조금 퍽퍽하고 겉에 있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엄청 많이 묻어요. 이 쿠키가 엄청 끈끈하고 되게 인공적인 크림 맛? 답답하면서 뭔가 기계 맛, 기계 크림 맛? 밑에 살짝 초록색으로 메론이 깔려있는데 이게 메로나 맛이긴 하거든요. 메로나 맛이 나는데 취해 있어. 메로나가 살짝 취했어. 공장 냄새랑 같이 알코올틱한 냄새가 나는데 이렇게 공기만 먹어도 나요, 맛이. 다 먹었다. <laughs> 귤농장. 생긴 거는 귀여워요. 귤처럼 생겼고요. 얘도 이렇게 갈라보면 크림 가득 들어있고 귤 뭔가 깔려있죠. 귤맛 뭔가 깔려있어요. 메론 농장보단 나아요. 만들어낸 귤, 공장이 낳고 키우신 귤 맛이기 때문에 저는 둘 다 비추천을 하겠지만 그래도 경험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이왕이면 귤농장으로 경험을 해보시고 더 이왕이면 크림살롱 드세요. 플리즈. 쫀득한 브라우니 녹차랑 쫀득한 브라우니 초코 요렇게 있어요. 녹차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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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오, 제대로 꾸덕하고 쫀득하고 되게 달아요. 되게 단데 제가 알기로는 설탕 많이 넣고 구우면은 여기 위에가 되게 크리스피해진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가 되게 크리스피하고 속은 완전 쫀득쫀득해. 꾸덕찐덕해. 그 말차 맛도 진해요. 프랜차이즈 커피숍에서 팔 것 같은 브라우니 맛? 뭔가 이디야나 <laughs> 어디 할리스나 이런 데서 팔고 있을 것 같은 맛이야. 달기는 진짜 단데 맛있어.
그러면은 초코도. 초코. 완전 진해 보이죠? 예. 오, 진짜 단데? 초코 진짜 진하고 꾸덕꾸덕해. 근데 초코 브라우니는 너무 정석적인 브라우니 맛이라서 말차 맛은 진짜 드셔보시면 느낌이 더 올 거예요. Wow, real chocolate. Damn it, damn, damn. 둘 다 너무 잘 만들었다. 단맛은 조심하셔야 될 정도로 굉장히 달지만 진하고 진짜 탈편의점급이니까 드셔보시고, 저는 말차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뺑드프랑 제품들입니다. 뺑드프랑 제품이 잘 입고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시리얼 바게트 롤 이런 것도 나오고 했는데 너무 안 팔아가지고 못 구했어요. 최대한 구해본 게 미니 밤식빵, 미니 시나몬 식빵, 에스프레소 크루아상입니다. 크루아상부터 먹어볼까요? 이렇게 에스프레소 시럽이 올라가 있고 아몬드 올라가 있는 크루아상인데요. 커피향. 와우, 아주 좋아. 결도 나쁘지 않고요. 에스프레소 맛이 굉장히 익숙한 커피 시럽 맛? 믹스커피 같은 맛인데 좀 진해요. 그 맛이 진해가지고 잘 어울리고 아몬드랑 어우러지면서 더 고소하고 빵 맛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이거 맛있어요. 눅눅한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그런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개의 미니 식빵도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 크기는 진짜 미니 식빵. 요게 시나몬이거든요. 요렇게 미니미니한, 시나몬 냄새 진짜 많이 나. 요렇게 미니미니한 아주 작은 식빵입니다. 요렇게 밤이 큰 알갱이는 아니지만은 <laughs> 그래도 알갱이 이렇게 콕콕 박혀 있고요. 요렇게. 시나몬도 사과? 사과가 들어있네요. 빵 자체가 진짜 괜찮아. 빵 자체가 진짜 부드럽고 맛있는데 밤식빵은 좀 아쉽네요. 밤 알갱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느껴져요. 밤식빵이라는 게. 아쉽습니다. 그러면 시나몬. 이게 시나몬 냄새가 엄청 많이 나가지고.
이게 사과잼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더 촉촉하고 쫀쫀해요. 맛있네. 계피 맛도 진하고 살짝 달달하게 진하고요. 안에 있는 사과잼 때문에 애플파이 같은 느낌? 애플파이를 식빵으로 만든 느낌. 근데 애플파이보다는 훨씬 덜 달죠? 시나몬 좋아하시면은 드셔볼만 한 정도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편의점 신빵털이 이번 달은 CU부터 한번 먹어봤는데요. 이번 CU의 또 베스트를 뽑아보자면 과일 마카롱도 꽤 괜찮았어요. 부담 없이 즐기기에 여름 맛으로 되게 좋았고요. 그릭 요거트 롤케이크 진짜 괜찮았습니다. 요거 오늘의 베스트로 뽑아도 될 정도로 정말 괜찮았어요. 맛있었고요. 크림살롱 초코맛도 괜찮았고 쫀득한 브라우니. 와, 특히 말차 맛 추천드리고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뺑드프랑의 에스프레소 크루아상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까지 해서 CU 이번 달의 베스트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더워가지고요. 편의점은 신빵털이 하기가 정말로 힘들어졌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라 생각을 하면은 그 더위 무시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내일 GS25의 신상까지 살펴보시면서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먹어본 거 있으면 인스타그램에 저 태그해서 또 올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 또 만날게요. 안녕. 더위 조심.